나 <목소리> 어 이거 어떻게 하냐 아, <목소리> 아, 뒤로+ 이거 어떻게 하냐 빨리 꽝지자 아, 아, 진짜 아, 저 빠지자 게지자게지자빠지요꽝지야 빠지자 요맞자빠지거빠불자빠지요아지자빠세요요지자 빠지자 빠지시어지자 빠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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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

오! 오! 여기 동 어! 강지아강지강야 <웃음> 어떡해. 어떡해. <웃음> 야. 아, 야. 어떡해. <laughs> 바람 불어. <웃음> 바람. 바람. <laughs> 바람 불어. <laughs> 야 어떻게 이렇게 못하냐 물을. 그렇지. 어. 야 이게. 이게 꿈이란 이 <laughs> <가야지>. 이게 꿈이란 이아나 진짜. 야 5분 걸렸겠다 5분. <laughs> 아. 파란팀 기록 3분 10초. 아, 아, 3분 10초? 대박. <laughs> <3분 10초? 웃음> 아, 대박. 우와. 우와. 아, 그러니까. 아, 김수현 씨 아, 1주자는 17초에 끊었어요. 아우. 아. 17초. 한 톤을 안 놓쳤으면 15초 안 끊었어요. 저 정도 했는 10초 줄여야 그래도 안 돼. 수현이 그렇게 빨리. 수현이가 그러니까 좀 많이 줄여야 되네 수현이가. 우리 그냥, 없는 셈 치고. 리가 45초 주연아. 하려면, 네가 한 10초 안에 끊어줘야 돼. <laughs> 어떻게 보면, 이번 거, 너잘못이 거야. 수현아. 좀더 공부하자. 수현이가 조금 더한 5초 수현 수현. 정도 해. 당겨줘야 돼. 그수 어, 있잖아. 그래. 아프지. 아픈데 참는 거지. <laughs> 그치? 그래, 참는 거. 아니, 근데, 다, 진짜 아픈데. 다 뛰고 나서, 이렇게 무릎을 딱 고르면은, 피가피가이 나오고. 얘기해은데그 좋은 거야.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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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난아니 아우 야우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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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게우 아우 딱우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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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났다. 우 아우 아우 아어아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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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아 아우 아우 아 자, <laughs>

아빠, 저기 <laughs>